안녕하세요. 저는 십일 년 동안 센터를 운영하였고 경향신문 문화센터와 청소년 수련관에서 많은 사람들을 지도하였습니다. 오늘도 직접 수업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센터에서 제가 지도했던 수업 방식을 그대로 영상에 준비했으니 함께 따라해보세요. 그럼 규리아 시작합니다.
I've been thinking, I've been thinking,
배 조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움직임 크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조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움직임 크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측 시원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측 시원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굽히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움직임 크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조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숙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힘껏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아랫배 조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조이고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랫배 힘껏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랫배 힘껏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랫배 힘껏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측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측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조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배 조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움직임 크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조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움직임 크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측 시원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측 시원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굽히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움직임 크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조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숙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힘껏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아랫배 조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조이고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랫배 힘껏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랫배 힘껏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랫배 힘껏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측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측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 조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젊음은 힘, 외모는 능력. 앞으로도 저를 믿고 계속 따라 하신다면 믿는 만큼 살이 쏙쏙 시원하게 빠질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네, 오늘 수업 이만 마치겠습니다.